일찍이 헬라 사람들은요, 시간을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로 나누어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요, 시간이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분이 되어 등장이 됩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시간. 크로노스는 가만히 있어도 그냥 흘러가는 그 자연적인 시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을 말해요. 즉 달력의 시간, 객관적인 시간, 그냥 흘러가는 시간, 연대기적 시간, 수평적 시간, 그것을 크로노스라고 그러죠. 그 시간은 천문학적으로 해가 뜨고 지면서 결정되는 시간이고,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결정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낮과 밤을 알려주며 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알려주고 우리의 육체를 늙게 하고 죽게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우리가 늙는 거지 시간이 그렇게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 반면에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 들어있는 사람에게 포착되는 의식적이고 주관적인 시간을 말해요. 바꿔 말해서 그 카이로스는 영원한 시간, 뭐 바꿔 말해 묵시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실존적 시간, 진짜 시간이에요. 그것이 수직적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이로스는 현재밖에 없어요. 보편적 인간 일반이 육신으로 감지하는 그 시간이라는 건 비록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만, 그걸 크로노스의 시간이라 그런다 그랬어요. 흘러가는 거지만 그 시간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 때 그 의미 있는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말씀에 의해 하나님과 이렇게 접촉점이 생성되는 그 실존 있죠. 그 실존 속에서 인식될 수 있는 그 의미 있는 시간 있죠. 그걸 카이로스라 그래요. 그러니까 성도는 반드시 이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모두가 살고 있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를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인 거죠. 다시 말하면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면서 그 시간에 이끌려 종속되며 장악되어 지배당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의 의미를 올바로 깨달아서 나의 그 삶에 닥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나 그 시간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들의 의미를 올바로 깨달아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크로노스의 시간과 그 시간 속에서 만나게 되는 사건들을 재해석하여 살게 되면 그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때가 찼다, 때가 참에, 때가 이르매, 요때 등장하는 그 때, 그 시간이 카이로스예요. 전부.
땅을 살면서 하늘을 동시에 사는 사람들, 그들을 성도라고 불러요. 이 역사를 살지만 그 역사 속에서 묵시와 연결이 되어 아, 이게 그거군요 라고 깨닫는 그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크로노스를 살지만 그 카이로스를 함께 사는 거란 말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보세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가 아니라 큰 고통을 주리니, 이런 말이에요. 큰 고통이 있어야 너는 잉태하고 출산하게 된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거는 내가 이 창조를 한 이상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이게 부인되는 게 큰 고통이거든요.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게, 이게 포인트예요, 여기서는요. 너는 자식을 낳을 거라는 거야. 이게 제라예요. 여인의 후손 얘기했죠, 하나님이. 바로 윗절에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원시 복음이라면서요. 그 후손에 의해 살 거야. 근데 너는 날 거야. 그런다니까요. 너는 날 거야, 반드시. 근데 그 낳는 과정이 고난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네가, 네 육이, 너는 내 새끼지만 내가 세상에 잠깐 내려보낼 거거든. 근데 거기서 그 육이 죽는 고통을 네가 당해야 되니까, 그러나 반드시 너는 낳을 거야. 이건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이라니까요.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입니다. 여기서 이 사모하다가 장악하려고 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게 율법주의죠, 그죠? 그러나 그 남편이 너를 다스린다. 이게 은혜 언약이지 뭘. 이게 저주예요, 이게? 난 반드시 내 은혜로 너를 이렇게 만들어 버릴 거야. 너 아들 낳게 할 거야. 그리고 그 남편이 너를 다스리게 만들 거야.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고 언약이며 구원의 차서이고 구원의 과정을 그냥 적어 놓으신 거예요. 그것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 보세요. 여자는 일 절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워라. 선악과 먹은 여자는 그 선악과로 남편을 반드시 조종하려고 해요. 가르치려고 한다니까요. 자, 시중에 교회에 나가면 율법주의로 은혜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해요. 성경에서 나오는 여자 이야기는 전부 인간들, 율법주의 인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 속에, 크로노스 속에, 코스모스 속의 인간. 교회에서 뭐 여자는 가르치면 안 된다, 뭐 여자는 뭐 가만히 있어야 된다, 말도 못하게 하고 그런 말 아니란 말이에요. 잘 알면 가르쳐야지 왜 안 가르쳐요, 여자가.
조용히 배워라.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노니, 이거 창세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직 조용할지라. 율법주의가 자꾸 은혜를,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당시에 율법주의가 바리새인 제사장이 예수님을 자꾸 가르치려고 그랬다니까요. 심지어는 넌 마귀 새끼라고까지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진리를 얘기하면 들으라는 얘기예요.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이와가 그 후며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그런데 보세요. 성경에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죄인의 대표 그럼 전부 아담이라 그래요. 성경은 아니라고 그러는데 성경의 다른 곳에는 전부 죄인의 대표를 아담이라고 씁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여자가 구내거든요. 히브리어로 바꾸면 이게 네케바예요. 반드시 반쪽이 있어야 존재가 되는 그런 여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여자, 그 여자는 아담에게서 나온, 다른 말로 아담이 아니면, 남자가 아니면 생겨날 수도 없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구내예요. 네케바예요. 자칼이 반드시 있어야지 존재가 돼요. 근데 그 여자가 죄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고 선악 구조 속으로 빠져들어가 버렸죠. 선악과 패러다임 안으로 빠져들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까지 죽게 만들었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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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단 말이에요. 남자는 여자가 따먹은 선악과를 함께 먹어버려요. 칠칠치도 못한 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의 모형으로 지금 아담이 등장하는 거예요. 남자가. 성경은 처음부터 그 이야기밖에 안 한다니까요. 신랑인 하나님과 신부인 교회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여자는 선악과를 먹고 율법주의 속으로 빠져들어요. 그러면 그 남자는 그 여자를 살려내기 위해 그 율법이 되어 죽는다니까요. 죄인이 되어버린다니까요. 남자가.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걸 인카네이션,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죄의 대표가 되어 남자가 죽어요. 그래서 바울이 굳이 이런 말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자가 먼저 따먹었다. 여자가 먼저 따먹었다. 그러나 남자가 죄인의 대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인의 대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을 죄인, 죄인, 죄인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걸 은혜라 그래요.
왜 남자가 여자의 죄를 뒤집어 쓰고 여자의 대표로 죽어야 되는가? 여자가 선악과를 먹으면 진짜 자기의 남편인 은혜의 진리, 은혜의 하나님이 아닌 율법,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가능성, 자기의 행위, 그 율법을 남편으로 붙들게 돼. 이게 로마서 칠 장의 이야기예요. 그 남편으로 붙들게 되면 이 여자는 그걸 생명으로 여겨요. 이렇게 해야 우리는 생명을 얻지, 이렇게 해야 우리는 구원을 얻지, 이렇게. 그러면 반드시 이 남편은 죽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남편이 되어 죽고 진리로, 진리의 영으로 다시 붙어버리는 거예요. 새 남편으로. 이 남편이 죽어야 그의 가능성, 그의 자존감, 자존심, 이게 죽어야 그게 남편이에요. 그게 율법이에요. 그게 죽어야 진리, 은혜, 그 선물, 그 복음이 비로소 그의 마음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죽는 거예요. 그들이 되어 죽는 거라니까요. 율법이 되어 죽는 겁니다. 고대 시대에는 그 남편이 생명이었거든요. 그래서 구제의 대상, 긍휼의 대상을 항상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없는 자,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자, 그 하나님인 남편이 없는 자, 그 생명이 없는 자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아버지를 소개해주고 그 남편을 소개해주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고 그게 말씀의 역할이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엉뚱한 걸 자기 생명으로, 자기 남편으로 붙들고 있으니까 그걸 죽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바울이 여자는 선악과 먹은 그 율법인 여자는 남자를 가르치려고 해서는 안 돼. 은혜를 가르치려고 해서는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자는 조용히 배워라. 여자는, 여자는 진리에 순종해서 죽어라. 라는 얘기야. 넌 스스로 생명 만들어낼 수 없어. 이런 말이에요. 육적 욕망에 사로잡혀서 헛된 힘으로 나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진리에 의해 자신의 육체를 부인당하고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면 그게 바로 그의 해산이며 그의 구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해산을 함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산의 고통은 축복이지 저주가 아닌 거죠. 그럼 여러분이 지금 삶 속에서, 크로노스 속에서 겪는 그 고난과 고통은 뭐예요? 저주예요? 복이라니까요. 하나도 수긍을 안 하네. <laughs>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그것이 니들의 삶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니들의 삶이야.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서워하는 종을 만들어내는 그런 율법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부인되는 게 맞고 내가 훌륭한 사람이라는 걸, 남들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는데 그 말씀이 쓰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말씀 앞에서 내가 부인되는 게 맞고 내가 불가능한 존재임을 폭로당하는 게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는 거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렇게 비초월적인 이 크로노스의 세상 속에서 하늘의 초월의 그 생명을 자기가 이 세상에서 생산해내고 구현해보겠다고 하는 거, 그건 하나님 앞에서 죄악이란 말이에요. 더 이상 초월적 생명의 그 호흡이 존재하지 않는 이 분리된 피조 영역 속에서 창조의 생명을 만들어내겠다라는 우매한 시도가 바로 율법이요 희생제사란 말입니다. 그건 한마디로 공포와 두려움에서 기인한 숭배인 거예요. 숭배. 성경은 그 숭배를 우상 숭배라고 한다니까요. 그 율법 지킴과 그 희생제사를 성경이 우상 숭배라 그래요. 니들이 우상 섬겼지 언제 나를 섬겼니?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하나님이. 그러한 숭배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불쌍하고 가련한 피조물들을 협박하는 조폭 정도로 격하되는 거예요. 나한테 잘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 이거. 그러니까 두려워 떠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간들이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있다니까요. 그게 그 이름을 더럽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 공부하겠지만 당신의 그 이름은 거룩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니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 보세요. 이삭이 그 아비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가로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가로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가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러 가는 모리아산의 이야기예요. 모리아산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골고다 산당이에요. 산이에요. 같은 산이에요. 시온산이에요. 모리아산이. 그러니까 예수의 이야기예요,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이라는 약속의 후손을 통하여 아브라함이라는 약속의 후손이 어떠한 방식으로 탄생할 것인가를 배웠죠. 모형으로 온 그 약속의 후손이 그렇게 죽어야 아, 내가 아들이 되는 거구나를 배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걸 알자 그러면 그 모형은 죽여라 라고 이야기한 거란 말입니다. 그때 그걸 죽일 수 있을 때 그 사, 그 존재가 진짜 약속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렇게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분이 진짜 약속의 후손이에요. 진짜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분이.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라는 약속의 후손이 나라는 존재를 약속의 후손으로 그렇게 만들어낼 때 그 예수 그리스도도 진정한 약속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나를 낳고 나는 예수를 낳은 거예요. 아브라함아, 네가 어떻게 약속의 후손이 되는지, 그 아들이 되는지 네가 수준이 그러니까 그 약속의 후손 이삭, 그 아들을 통하여 네가 어떻게 아들이 되는지 가르쳐 줄게 라고 준 게 이삭이니까요. 그래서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었잖아요. 우리에게 그렇게 준 게 예수니까 그 예수는 내가 낳은 거라니까요. 그걸 이해했을 때 성도가 낳는 거예요, 그 아들은요. 그때 그 예수에 의해 내가 낳아지는 거죠, 또 아들로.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낳고 예수는 교회를 낳는 거예요. 그러한 하늘 백성의 탄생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모형으로 살다 간 사람이 아브라함과 이삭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소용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준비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자기로 준비한 제물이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희생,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들이 되는 거란다. 이삭아, 아브라함아. 거기서 배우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잎사귀 옷으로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의 율법적 수고와 율법적 열심은 하나님의 열심 앞에서 부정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육의 죽음입니다. 거기에 사용되는 게 선악과요, 죄요, 율법이요, 성전이요, 희생제사요, 육신이요, 세상이요, 예수요, 성경이요, 이런 거예요. 다. 그러니까 그 진리를, 그 복음을 잘 깨달아 알게 되면 가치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세상도 열심히 살게 돼요. 왜 열심히 안 살아요? 복음을 안다고 그냥 에휴 언젠가 떠날 인생 다 불타버릴 세상 대충 살아? 아니에요. 이 세상에 가치 없는 게 어딨어요? 그걸로 하늘의 진리를 배우고 그것으로 그 영광을 나타낼 수 있으면 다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사세요. 시간 시간 순간순간을 막 살지 마시라니까요. 최선을 다해서 사세요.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살기 위해 보약도 좀 드시고 <laughs> 이왕이면 건강하게 사세요. 또 괜히 그렇게 하면 신앙 없는 사람을 찍힐까 봐 몰래 먹지 말고. 그렇게 그러한 것들이 다 카이로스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을 합력시켜 선을 이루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도구요 선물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럼 거기서 진짜 용서가 일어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하면 하늘도 나를 용서 못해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먼저 나를 용서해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그 용서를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있다니까요. 딴 놈들이 용서해주던 말던 간에. 그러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그 초월 앞에서의 그 피조물의 두려움은 반드시 육의 죽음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두려움이 아닌 경외라 그래요. 두려움과 경외는 완전히 달라요. 비초월이 그 초월의 일방적 공습에 노출되면 두려움과 경외의 두 영역으로 완전히 갈라지게 돼요. 두려움은 끝까지 자신의 육적 자아를 포기하지 못한 자들이 갖게 되는 공포의 감정이에요. 두려워요. 해야 돼. 뭔가 해야 돼. 무서워서. 그러나 경외는 그 두려움에 의해 자신의 불가능함을 인지하고 깨닫게 된 자들, 그들의 진심 어린 순종, 이게 맞습니다. 이걸 경외라 그래요.
그 두려움이라는 단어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서워하는 그 종의 영의 그 두려움, 그 단어를 히브리어에서 찾아보면 하타트거든요. 헤트와 타오의 조합이죠. 헤트가 울타리에게. 한문에도 똑같아요. 이거. 간이라고 하죠. 울타리, 간. 그 울타리 안에 갇혀있는 그것을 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죄, 울타리 안에 갇혀있는 죄라고 하고, 타우가 완성이죠. 그럼 죄의 완성이라고 써놓고 두려움이라고 써요. 그러면 그 두려움은 반드시 죄가 무엇으로 완성되는데 사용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헷 족속의 그 헷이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으니까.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그 헷 족속은 반드시 쫓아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두려움, 그거는 그 하타트는 반드시 쫓겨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쫓겨나가냐, 나가면, 나가냐면은 그것이 죄로 완성이 되어버리면 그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죄가 완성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인가? 전에도 한번 봤지만 다시 한번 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한 즉 에피투미아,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이게 완성이죠. 죄가 완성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완성되면, 완전히 성취되면 사망이다, 이런 말이에요. 다나토스예요, 이것이. 죄, 율법이 완전히 완성되고 성취되면, 아, 우리는 그 예수의 희생으로, 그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지 율법으로 아들 되는 거 아니구나 라고 그 율법에 대해서 죽잖아요. 죄의 완성, 그게 사망이라니까, 다나토스라니까요. 완성의 죽음, 무트. 그럼 죄가 완성되면 죽어요. 그 죽음은 나쁜 죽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로 생명에 이르지 못하면 그 다나토스는 네크로스로 가는 죽음이라니까요. 무시무시한 죽음. 그러면 죄, 죄가 완성되는 게 두려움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두려움을 통하여 반드시 죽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그 두려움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사랑 안에서. 그게 요한 일서의 이야기고. 그럼에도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들은 그게 두려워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죽음의 반대 방향으로 뛰어요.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율법주의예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에게 고난이라는 걸 주시는 건 우리가 그렇게 부인되고 부정되어 가며 진짜 하늘의 시간인 카이로스를 깨닫고 인식하고 소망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 크로노스의 시간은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진짜 시간이 아님을 올바로 깨닫고, 이 아래 세상은 그런 것임을 깨닫고, 그 속에서의 육신은 이렇게 부정당하는 게 맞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다 두려워하고 공포스러워하는 게 뭐예요? 과거에 내가 한 그 일, 그리고 미래에 나는 어떻게 될까? 이거 아닙니까? 그리고 신앙생활도 그렇게 해요. 과거에 예수께서 하신 그 일을 근거로 미래에 예측할 수 없는 어떤 것이 나에게 준비되어 있다, 이따위로 하고 있다니까요. 그럼 현재의 나는 어디 있냐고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 과거에 그 일어났던 예수의 십자가는 내 삶 속에서 지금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지금 일어나는 게 맞다라고 카이로스 속에서 이해가 될 때 그 미래의 그 천국이 나에게 온다니까요. 그럼 나의 현재에 과거와 미래가 다 들어와 있네? 그걸 영원이라 그래요. 근데 대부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대. 뭘? 몰라, 미래에 어떤 거. 그러니까 이것도 두렵고 저것도 두려워. 현재의 여러분이 그 신앙과 그 복음과 관계없으면 다 꽝인 거예요. 근데 그 아들됨의 유일한 증거가 뭐냐면 고난이래요. 그러니까 달게 받으며 가야 된다니까요. 고통 총량의 법칙. 모든 인간의 고통을 다 하나하나 이렇게 분리해서 재보면 무게가 다 똑같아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뭐 부잣집에 있는 사람들도요, 옆에서 태산을 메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의 고통보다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더 아프다니까요. 모든 이들이 똑같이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왜 나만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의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성경이 지금 증거로 펼쳐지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란 말이에요. 하, 내가 지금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인가 어떻게 확인하죠? 제가 지금 진리의 그 복음을 올바로 깨닫고 있고 올바로 듣고 있는 거 어떻게 확인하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잖아요. 네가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로서 그 고난을 통과하고 있니? 그리고 그것을 카이로스 속에서 기쁨으로 인식해낼 수 있어? 그러면 너 맞아. 그런 거예요. 현재의 고난, 카이로스 속에서의 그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 그 뜻이 나타나고 있는 거야. 그거 알아? 그럼 너 맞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그, 이 크로노스 속에서의 그 고난이 카이로스의 관점으로 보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걸 어, 어. 네 사람. 참. 그러니까 그 나타난 크로노스의 현상에만 묶여서 너무 절망하거나 너무 고통스러워하거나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그리스도와 함께 묶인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들은 반드시 그 고난을 통과해야 하는 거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확히 말씀하고 계시니까 기죽지 마세요. 오히려 그걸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벌거벗었으면 어때? 하나님이 내 옷인데? 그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내 어깨 위에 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 실제로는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었음을 말씀 속에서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이 크로노스에 묶이지 말게 하시고 카이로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